안녕하십니까? 8월 26일 당진감리교회 소식입니다. 헤드라인입니다. 오늘 3부 예배는 3대 예배로 고등부가 함께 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청년부 주최 예배로 드려집니다. 당진 노인대학 교사 전체 모임이 8월 30일 목요일 오전 11시 30분에 비전홀에 서 있고, 당진 노인대학 2학기 개강은 9월 6일 목요일 오전 10시에 있습니다. 월삭 기도회가 9월 1일 오전 5시 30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연회 평신도 학예 수련회가 9월 1일 토요일 오전 9시 30분에 둔포교회에서 있습니다. 김성수 목사님이 이임하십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생활 개선 운동을 합니다. 교내에서 일회용 사용품을 자제하는 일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지방 여선교회 개삭회가 9월 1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산성감리교회에서 있습니다. 9월 4일 화요일 오후 5시 30분에 사무엘 학교를 개강하며 제18기 당진 아기학교를 모집 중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김수님 권사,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김영자 집사, 소천하셨습니다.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 조명숙 권사, 김상호 집사, 아버님 장래희로 감사하여. 호덕규 박정희 권사, 어머님 장래희로 감사하여. 김은균 성도, 정춘아 권사, 외손주 건강하게 태어나게 하심 감사하여. 최옥균 권사, 남편 태어나게 하심 감사하여. 조성란 성도, 남편 허리수술 마치고 태어나게 하심 감사하여. 노인대학 세미나 참석자 일동, 노인대학 지도자 세미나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심 감사하여 차를 대접합니다.
지금까지 당진감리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